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요즘 이 문신이 좀 화제인데요. 이거 그냥 왠지 좀 팔 문신하고 이 작두칼을 들고 있으면 저 셰프로서 좀 애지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거니까 너무 설왕설래 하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국회에서 각 정당의 이제 원내대표나 대표의 대표 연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낙연이 연설했을 때 다음이나 네이버에 일면에 잘 안 뜬 모양이에요. 그런데 주호영이 국민의힘당 원내대표로 대표 연설을 하니까 일면에 떴다고 합니다. 이 메인 화면에요. 다음에요. 그러니까 윤영찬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동아일보 기자하다가 네이버 가가지고 부사장 하다가 문캠프에 들어갔다가 문의 소통 수석이 됐죠. 그러니까 국민소통수석이라는데 옛날 같으면 홍보수석입니다. 자, 항상 좌파들은 용어를 가지고 사람을 헷갈리게 하지요. 홍보수석이라고 하면 뭔가를 청와대 입장을 전달 강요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국민소통수석이라면 국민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여기에 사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지요. 네이버에서 하나 넣었으면 다음 카카오에서도 하나 같이 가지 않았겠습니까? 포탈은 네이버하고 다음 사실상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카카오에서는 정해성이라고 문화일보 기자를 하다가 다음 카카오의 부사장 하던 사람이 뉴미디어 비서관으로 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한 명, 다음에서 한 명 뽑아가지고 뭐 캠프에도 또 왔겠죠. 그래서 하나는 수석, 하나는 그 밑에 비서관으로 있다가 작년 초에 나와서 이 윤영찬은 이번에 성남에서 출마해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청와대에서 네이버 출신으로 있다가 이제 수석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는 뭘 하라고 시켜줬겠습니까? 네이버 다음 포탈을 주물러라고 시켜준 거 아니겠어요? 또 네이버나 다음은 각각 수석 하나, 비서관 하나를 소통관장하는 부분에 파견함으로써 청와대에서 자기들이 좀 편하게 포탈들이 좀 운영되게 하는 그런 거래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청와대에서 포탈에 이런 기사는 실지 마, 이런 거는 빼, 또 다음에 이런 거는 빼, 이런 거를 마음대로 주물르지 않았겠습니까? 최근에 이 미디어 환경이 변화해가지고 주로 뉴스에 접근하는 방법이 굉장히 바뀌었죠. 대부분이 스마트폰으로 포탈을 통해서 뉴스를 봅니다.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탈은 엄격하게 따지면 언론사가 아니에요. 자신이 생산한 뉴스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뭘 노출시키는가, 메인에 뭘 올리는가, 뭘 자주 보도록 하는가, 뭘 검색어에 올리는가. 네이버나 다음을 통해서 뉴스를 보는 사람들은 <laughs> 중요한 뉴스가 되고, 또 그들이 감춰버리면 중요한 뉴스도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넘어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과거는 가장 많이 뉴스를 접하는 방법이 종이신문, 그 다음에 라디오, TV, 시사, 잡지, 주간지, 월간지 이런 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게 다 사라져버리고 언론도 온라인화가 되면서 오프라인의 종이 언론들은 이 신문이나 잡지는 이제 적자가 나는 부수적인 환경으로 되어버렸죠. 그러면 온라인에 올려놓은 언론사들이 다 홈페이지를 갖다가 두고 홈페이지가 있지만 그 홈페이지에 접근을 하려 그러면 기본적으로 포탈이라는 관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바로 요즘 뭐 브라우저 단계에 처음처럼 여기에 이제 조선일보 쳐서 들어가서 조선일보 기사 찾고 그런 사람 거의 없지요. 홈페이지 들어가서요. 그냥 포탈의 메인에 떠 있는 뉴스를 보고 따라 들어가서 주로 찾는 방식으로 뉴스를 대부분은 검색을 합니다. 그러니까 포탈이 키워주면 없는 기사도 중요한 기사가 되고 또 검색어의 메인에도 가고, 포탈이 밟아버리면 중요한 기사라도 흐지부지 덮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기사에 접근하는 부분이 이렇게 포탈에 의해서 좌우되는 부분은 대한민국밖에 없을 거예요. 뉴욕타임스나 워싱턴포스트, bbc 방송, NHK 대부분 거기에도 온라인으로 보는 사람이 훨씬 많아졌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느냐? 다 직접 쳐서 들어가요, 외국에는요. 근데 한국은 포탈의 힘이 지나치게 커져 있어가지고 특히 젊은 사람일수록 뉴스를 대부분 포탈에서 그냥 집에서 그리고 뭐 전철 안에서 버스 안에서 거리 가면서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포탈이 아마 뉴스에 접근하는 방법에 한 80%가 될 거고 나머지 다 합쳐서 20%가 될까 말까 할 정도로 포탈의 힘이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정권은, 문가리 정권은 정확하게 포탈이 뉴스에서 차지하는 영향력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딱 대선 때부터 포탈에서 하나씩 파견받아가서 제일 큰 포탈은 수석, 그 다음 포탈은 비서관으로 주로 대중하고 소통하는 그런 홍보 분야에 딱 꼽아놓고 포탈 관리에 들어간 겁니다. 옛날에는 언론사의 논설위원이나 중견 간부들이 청와대에 갔는데 이제 그거 필요 없다는 거죠. 언론사 출신들. 포탈에서 하나씩 꼽아놔서 네이버하고 다음만 장악하면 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어제 자기 당의 대표는 메인에 안 실렸는데 국민의 진당의 주호영이는 메인에 실리니까 곧바로 문자를 보냅니다. 자기 보좌관한테요. 카카오 들어오라 해. 그 말은 뭔 말이겠어요? 옛날에 우리가 참 전설적인 독재자를 다룬 영화에 보면 뭐 보도가 좀 안 좋게 나가면 독재자가 저기 사장 들어오라 해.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딱 전형적인 그 모습을 노출시켰어요. 자, 그래서 이게 뭐 그냥 일회성 화제처럼 이렇게 논의가 되는데, 문 정권이 지금 현 미디어 시대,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고 있고 그 이해 속에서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탈을 꽉 눌러서 장악해서 이들만 통제하면 모든 게 끝난다. 이렇게 보고 얼마나 평소에 통제를 해왔는가 하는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일개 국회의원에 불과해요. 청와대 수석도 아니에요. 그런데 일개 국회의원에 불과하면서 카카오 들어오라 해 하면, 그건 이제 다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다음이 카카오에 합병됐으니까요. 다음에 아마 책임자급이 그냥 쪼르륵 그냥 어디로 들어가요? 저는 어제 그냥 제목만 읽고 카카오가 뭐 어디 놀러 갔나? 거기에 뭐 들어오라고 부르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지방에 오라, 국회 내 방으로 빨리 카카오 쫓아오라 해, 이런 이야기였던 겁니다. 참 끔찍한 이야기죠. 그래서 세상에 뉴스는 있는 거라 하면 있는 거고, 아무리 중요한 일이 벌어졌다 하더라도 없는 거라 하면 없는 게 돼버리는 세상입니다. 근데 많은 대중들은 뉴스가 어떻게 배치되고 AI가 한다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흔히 네이버나 다음은요. 그런데 AI가 아니라 휴먼 인텔리전스, 즉 사람이 그걸 지금 넣었다 뺐다 한다라는 게 증명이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처음에도 배치에 굉장히 정치적이라고 비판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포탈들이 뉴스 배치하는 부분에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요구를 넣어서 배치하도록 해주겠다 했지만은 또 세월이 경과하니까 사실상 포탈이 지 맘대로 배치하는 시대가 됐고, 그 지 맘대로 배치하는 데 위에는 윤영찬이라고 포탈을 장악한 괴물이 있어서 그 괴물이 빼, 넣어, 빼, 넣어, 와, 이걸 아직도 마음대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보는 뉴스는 전부 한번 채로 걸러가, 아, 이 뉴스는 불경해, 아예 올리지 마. 이거는 아무도 안 보는데 구석에 처박아 놔. 자, 이거는 앞으로 딱 띄어서 메인에 올려놔. 이런 식으로 코로나에 대한 K방역 모범도 조작된 거예요. 코로나 사기도 이루어졌던 거고, 그것뿐만 아니라 문가리의 총선 승리도 이런 식으로 여론이 조작 형성되면서 총선에 이긴 거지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사람들은 포탈 두 개만 꽉 장악하고 있으면 영구히 집권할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포탈이라는 게 민주주의에서 유리한 거냐 불리한 거냐. 자, 최근에 뉴스 브리핑이 황장수 뉴스 브리핑 유튜브에 대해서 정권이 초창기에 포탈에 집중한다고 이 유튜브에 신경을 껐어요. 그래서 황장수가 유튜브를 하니까 정말 많은 사람이 보러 왔습니다. 하루에 100만 명도 넘게 봤어요. 아마 한국에서 제일 많이 본 뉴스 사이트가 됐을 거예요. 이러니까 뒤늦게 알은 겁니다. 유튜버 세금 좀 털어볼까? 부가세를 제대로 내고 있나? 망 사용료를 내나? 이 나라에서 돈만 수천억 벌어가면서 너네들 세금도 안 내는 것 같아? 자, 사장 좀 오라 그래. 존니인가 빨리 와. 그러면서 존니 너 그렇게 유튜브 하니 좋니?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럼 바짝 쫄았죠. 그 다음에 이제 부르는 겁니다. 야, 거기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 뭐 이거 이놈들 손 좀 봐. 자, 그때부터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망조가 드는 거죠. 자, 이런 것도 지금 마음대로 이제 다루는 겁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에 이 문가리 정권이 저들 마음대로 포탈을 주무르고, 그리고 유튜브 같은 한국에서 돈벌이가 되는 이런 새로운 미디어 환경도 주무르고, 그래서 플랫폼을 딱 장악하고 있다 보니까 모든 것은 그냥 문가리 폐하 만세로 다 기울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개 국회의원이 카카오 들어와 할 정도라면 이게 얼마나 자연스럽게, 한 말하는 투를 보니까 한 100번이나 1000번 사이에 부른 것 같아요. 들어와 하면 총알같이 쪼르르. 이게 군대에서도 이렇게는 잘 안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뉴스는 절대 있는 그대로가 아니다. 모든 것이 채로 걸러지고 또 분칠까지 되어서 필요한 부분만 내보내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워서 집에서 뒹굴뒹굴 하면서 네이버나 다음을 통해 뉴스를 보면 그 뉴스가 메인에 있으면 가치가 있다 이렇게 착각할지 모르겠지만 절대 그런 게 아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현실에 대해서 탐구하는 자세를 갖고 어떤 뉴스를 소화할 것인가 고민하지 않으면요, 주어지는 대로 받아먹는 게 돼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줄평, 여러분들이 보는 포탈 뉴스는 사기다.